예, 예, 요번 시간에는요, 한번 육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또 이상하게, 아, 이 자리에 서서, 어, 조금 다양하게, 예, 좀 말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육효라는 것은 계속 제가 이제 설명을 했어요. 어, 주역에서, 어, 그 차용을 해갖고 우리가 사용한다. 어. 그래서 이 육효라는 것은 명리학을 잘 공부를 해두면 플러스로 얻는다. 하지만 육효를 만만하게 보면 안 된다. 어, 육효에서도 여러 가지, 예, 그런 그 점술학이지만 여러 가지 그런 유형들이 상당히 많다. 음, 그 많이 공부해서 많이 외워놔야 돼. 예, 답이야 그게. 보일 때까지 외워야 돼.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질, 질병, 어, 여러 가지 그 전법 중에서 여기서 만약에, 음, 남편이, 어, 살다가 남편이 막 안 좋단 얘기야. 어. 그래서 이게 대원에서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안 좋단 얘기야. 그래서 이제 허겁지겁 이제 찾아왔어. 병원에서도 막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고, 어. 그 왜 그럴까? 어. 원인은 많이 있겠죠. 뭐 사, 교통사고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질병, 암 질병으로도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예. 이런 게 이제 답답을 해서 찾아와서, 어, 육친 관계에 대한 그런, 어, 그 질병점을 이제 얘기를 한, 얘기 좀 듣고 싶은 거죠. 어, 자식이라면 손이 용신이요. 어, 남자는 여, 제가 여자를 배우자가 지금 잘못될까 그러면 제가 용신이 되는 거고, 또 여자가 봤을 적에는 남자, 남자, 남편, 음, 남편이 어떻게 될까? 어, 요렇게 봤을 적에 또 남자가 또, 어, 용신이 되는 거. 또 부친, 부모가 또 윗사람이, 어, 병원에서 오늘 내 오늘 내 하는데 이게 언제나 어떻게 잘못될까? 언제나 돌아가실까? 이런 것들. 이런 건 또 부가 용신이라는지. 그 용신이 강했을 적에는 살아나. 근데 용신이, 용신이 아주 그냥 월가 일에 월파 일파를 맞아가면서, 어, 그 용신이 그 화출을 해갖고 변효가 돼서 해독을 맞거나 또 월 충파, 어, 월파, 어, 암동이 돼서 그걸 극을 하거나 용신을 극을 하거나 이랬을 적에는 아주 불행한 일이 생긴다는 얘기죠. 예.
거기서도 이 의뢰자가 아우 진짜 오늘내 오늘내 그러면 오늘내 오늘내 그 날짜를 잡아갖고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오래된 질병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괜찮겠어요? 그러면 조금 기간을 널리 봐가면서 통변해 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것도 통변의 묘미겠지요. 어, 그만큼 어려워요 이게. 이것도. 어. 이제 그거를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어떻게든지 간에 여기까지는 음, 그려내야 된다 얘기했습니다, 제가. 예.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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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도 제가 이거 연습하느라고 팔 아픕니다, 진짜로. 예. 안 쓰면 안 돼. 근데 많이 써봐야 돼, 이거를. 예. 어플 깔려 있는 것 같고 잠깐만 보고 그러면 안 는다 그랬어요. 계속 써봐야 돼.
근데 이 질병점의 이 용신을 제가 남편이 질병점이란 얘기야. 남, 여자가 물어봤을 때 남편이 지금 아, 안 좋은데 병원에서 입원을 하는, 입원해갖고 응급실에 입원했는데 오늘 내 오늘 하는데 언제나 어떻게 잘못될까요? 하고 이제 물었단, 물었다는 거죠. 이게 이 개, 개를 냈어요. 이거는 이, 제가 합계, 상계, 소성계, 소성계 만나서 대성계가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일자를 쭉 친 거예요. 그게 오월에 어, 정미일에 이, 왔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공망 찾고, 어, 찰지게 인묘가 공망이란 얘기죠. 어. 그래서 이거 육수, 어, 육수에서 이, 이 정이라는 것을 봤을 적에는 이게 주작부터 시작을 해서 이 공망도 찾고 육수도 찾고 또 뭐, 뭘 할까? 천을귀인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등사, 백호, 현무, 청룡가장 돼 있어. 그러면 여기서 남편이 이 수계를 잡아야 될 거냐, 수계를. 음. 수계라는 게 뭐야? 요게 이제 낙각이란 얘기다. 이게 요게 보면 십이지를 붙이는 게 비신이라고 그랬어요. 비신. 예, 요게 이게 비신. 예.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그러니까 비신. 납신이라고도 해요. 납신. 납지. 예. 이게 비신이라는 비신. 비신인데 여기서 뭐 육친관계를 적어놔야지만 누가 누군지 알 거 아니에요. 예, 요런, 요런 것 때문에 제가 이 수계 일간이라고 하죠. 요게 체락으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자들마다 하나하나씩, 어, 자기가 또 공부했으니까, 어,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일간이라고 얘기도 하고, 어, 체라고도 할 수 있고 수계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예, 큰 몸뚱아리에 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어, 합계는 이희화가 됐고 상계는 일건천이 됐어. 요거 이거 보니까 모여서 이렇게 해보니까 상계 보통 같이 하다 보니까 어, 천화동인이 된 거야. 천화동인이 벼, 이게 동이 돼갖고 어, 화, 아, 수화 기재가 또 된 거고, 어, 여기 동했으면 동한 거를 또 우리, 우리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게 바로 이제 어, 수화 기재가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동했으면 동한 거를 밑에서부터 쭉쭉쭉 적다 보니까 신이 되고 요거는 관이 자가 되더라. 그러면 요거 요런 십이지에서 납지에서 어 이게 비, 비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요거에서 이제 요런 걸 붙여보니까 수계를 찾아서 붙여보니까 이게 묘는 부가 되고 축은 손이 되고 어 해는 관이 되고 어 오는 형, 어 여기에 변효가 된 거는 어 제가 신이 재가 됐고, 어 그러니까 오효, 이게 오효야. 이거 일, 이, 삼, 사, 오.
오효는 재가 또 신이 재가 됐고, 어, 육효, 어, 육효는 요게 뭐가 되겠어? 무가 어, 술이 자가 되고, 변효가 된 게 동에서 변효가 된 게 자가 됐다는 관, 관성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는 관성이 용신 다현 두 개가 나와 있잖아. 그랬을 적에는 요 세를 잡아야 되는 거야. 세. 용신이 많아, 많이 있을 적에는 동공세 위주로 보라 그랬어요. 여기는 이제 복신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 그럼 요게 용신이에요. 요게 용신. 음. 이게 용신. 이 용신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용신의 역할을. 어. 그러면 용신에서 용, 용신에서 이 원신도 봐야 돼. 원신. 원신이 원신은 어, 유, 저 명리학에서는 희신이야. 도와주는 거지. 생을 해주는 거죠. 근데 그게 또 강해, 강하냐 약하냐 그걸 또 봐야 되는 거야. 어. 근데 이 금이라는 게 원신이라는 게 이게 동을 해갖고 동이 돼갖고 여기를 도와주면 괜찮은데 이게 가만히 있어. 어. 그 원신의 역할을 못 받는 거야 내가. 어, 생을 못 받는 거야. 희신의 그 도움을 못 받는 거야. 어. 그게 바로 이제 원신이에요. 이게, 이게 여기서부터 또 내 월과 일을 힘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보라 그랬잖아. 이게 이 임이라는 게 이 관이라는 게 남편이 이게 이제 초점으로 맞추는 거야. 딱 해보니까 월에서는 휴수 극이 됐네. 어. 이래서도 극이 돼 있는 거고. 어. 이게 수극이 된 거야. 수극이. 예. 휴는 이제 이게 설기가 됐다는 거고, 어, 수는 어, 수는 이건 갇혔다는 얘기죠. 어. 이게 휴는 이게 설기가 된 거고. 어. 근데 이게 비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식상이 되는 거, 요거는 재성이 되는 거고, 요건 관성이 되는 거죠. 어. 이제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이게 이거는 극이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예. 그런 원리예요, 이게. 이제 상극재화, 아, 이런, 이런 원리를 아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간단해. 그럼 나는 이 남편은 지금 힘이 없어. 어. 힘이 없고 여기서 오효가 동해갖고 여기 또 그걸 하네. 어. 안 좋은 거야. 마찬가지로 이 상효, 상효가 여기 또 동해갖고 이게 또 이런 또 그걸 하네. 어. 그러니까 남편은 이제 죽을 맛이야. 어. 근데 남편이 이게 그 역마지살이 있기 때문에, 역마지살의 남편이기 때문에 이게 교통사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하, 하나를 또 추론을 해보자면. 예. 그리고 이게 이제 공망도 보자는 얘기죠. 공망이 이게, 이게, 이게 인묘야. 그럼 이게 인묘가 이거 공망이야, 공망. 어. 공망인데 여기서 우리가 또 중점적으로 볼 게 뭐냐면 이게 월파가 됐다는 얘기야. 일파가 됐다는 거죠. 암동. 암동이 돼갖고 이게 또 동이 돼갖고 여기 또 죽이네. 어.
이게, 이게 지금 사방팔방에서 지금 다 이 도, 이게 동된 게 이게 여기가 동된 원신이 동돼 갖고 생해주면 괜찮은데 이게 이게 살 수가 없는 거야 지금 이게. 그러니까 오늘 내일 오늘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여기 이래서 축술미가 사명이 또 되는 거야. 사명. 어. 축술미 사명살 이 관, 관, 관살에, 예, 이게 이제 영, 명리학으로 말씀하면 관이라, 관이라는 거 평관, 살이죠, 살. 이게 사명살을 잃어갖고, 여 그걸 하니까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거야. 아, 요게 또 이게 암질병도 돼요, 암질병. 이, 뭐, 뭐야, 이게, 이게 토는, 토가, 토다가 되면, 어, 수, 수를 이게 가다 놓는 역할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암질병, 이런 위암, 요런 쪽으로도 지금 안 좋다. 어. 그러니까 지금 오늘, 오늘 이 날은 모든 게 지금 안 좋은 거야. 오늘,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거야. 사실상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어. 이 사람이 안 좋을 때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해갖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이 사, 사라는 그 시간이 들어왔을 적에는 요걸 친다는 얘기야. 어. 사해충에서 절지가 되는 거야. 절지가. 어. 절지, 절지시가 되는 거지. 절지시. 예. 이렇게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사가. 어. 그리고 이게 진시도 임으로 봤을 때는 이게 또 묘지가 되는 거지. 묘지가. 어. 그러니까 이 사시, 진시, 요 시간대, 오늘의 사시, 진시 시간대 남편이 잘못될 수가 있다. 어. 또 하나는 조금 더 산다. 어. 조금 더 살 것 같다. 아, 라고 얘기했을 적에는 요 공망을 잘 봐야 돼요. 요 공망. 예. 이 공망. 이게 이제 갑, 인 공망이 들어왔을 적에는 이게 또 이게 절지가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이게 이제 병지가 되는 거야, 병지. 예. 이 인으로 봤을 적에 이게 병이 되는 거야. 어. 병이 되는데, 인오술로 해갖고, 이게 이 화국이 또 강해서, 어, 이 수, 관을 또 눌러버리니까, 그걸 해버리니까, 이 날도, 이 인이라는 날이 와도 안 좋은 거지. 어. 좀 더 살 적에는 오늘, 오늘, 좀 오늘 시간에 사와 술시, 진시를 찍어줬는데, 그래도 좀 더 살 것 같다 그럴 적에는 이 공망이 풀릴 적에, 이 갑, 인 풀릴 적에 이때 잘못될 수가 있다.
또 이 을묘 공망인데 이, 이 공망이 풀릴지, 저는 그래서 두 가지를 봐요. 이 요 공망이 풀렸을 적에 해묘미로 해갖고, 예, 해묘미 삼합으로 인해 갖고 이때도 또 안 좋다. 어, 이때는 사지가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병이고 이건 사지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공망이 풀릴 적에 이 묘 공망이 풀릴 적에 삼합으로 인해 갖고 목국으로 되면서 이 설기 되니까 휴가 되니까 이게 남편 살 수도 없고 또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공망 풀 적에 이때 사망이 되지 않을까. 어, 좀 더 산다 그랬을 적에는. 그럼 이제 묘 일이나 인 일이 들어왔을 적에 이때 안 좋은 거죠. 안 좋은데 시간을 굳이 찍어달라 그랬을 적엔 사나, 사나 진시가 이거는 묘지가 된 거, 이거는 절지가 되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 또 여기 이게 충이 되기 때문에 요 진보다도 요 사시의 사시가 더 안 좋을 수가 있죠. 예, 이게 다예요. 이게 다. 어. 근데 이게 결코 쉽지만 않아요. 이렇게 보면서 어, 통변하는 것도 결국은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저도 어, 이 공부 작년 이맘때 이 공부 안 했다고 얘기했어요. 한 칠월 말부터 제가 어, 하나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수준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공부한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핵심적으로 공부하냐에 따라서, 또 누가 얼마큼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어, 또 이건 점수라기 때문에 실에다 고하면서 어, 점괘를 잘 뽑아야 돼요. 또 어, 뽑고서 그래서 통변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예. 저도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저는 항상 부족한 게 상당히 많고, 예, 이 육효에 대해서 제가 아직까지 기초적인 단계지만 음, 열심히 공부해서 아, 육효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걸 제가 한번 끌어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하는 거고, 아, 이 공부를, 이 공부, 이 동영상 통해서 보시는 분들은 아, 육효가 저 저런 매력이 있구나, 어, 어, 그걸 알리는 거예요 지금 저는. 예. 그래서 더 열심히 해갖고 어, 나중에 어, 그 후손들에게도 좋은 내용의 그 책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제 목표고 꿈이고, 어, 또 많은 사람들 모셔놓고 선생님들 모셔놓고 또 멋지게 강의하고 싶은 것도 있고, 예. 어떻게 보면 지금 리허설이에요, 리허설. 예. 내공을 쌓는 거죠. 예. 그런 과정을 제가 쌓지 않고 어떻게 어, 해보지도 않았는데 강의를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혼자 지금 가정에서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앞에 많은 분들이 계셔서 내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를. 어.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예요, 이제. 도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항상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어렵다고 생각할 할 수도 있지만 어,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하나하나 보이게끔 돼 있어요. 예, 그게 어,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지 그걸 붕 떠서 올라가려면 이렇게 넘어져서 쓰러져서 어, 더 못 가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예. 그리고 이게 예, 나름대로의 신의 학문이기 때문에 신에게 고하고 어, 그래서 수행도 해야 되고 가서 자기 몸도 정갈을 해야 되고 어, 건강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각 도량의 어, 그런 신분들을 어, 신을 또 이렇게 꼭 내려받지 않더라도 자기가 도를 닦으신 분들이 있어. 무불통신이라 해갖고 그런 분들도 천도를 내다보고 어, 뭐 그러신 분들도 많이 계실 줄 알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런 시대에 열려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공부들을 지금 많이 공부를 해요. 지금 알게 모르게. 음. 지금 그런 시대에 지금 접했어요. 도의 시대. 네. 이런, 이런 음양 오행이 무엇인가. 어. 아무리 공부 많이 하신 분들도 이 매력, 이 마약 같은 이런 음양 오행의 공부 속에 빠져들게 되면 자꾸만 그 늪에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어. 나쁜 게 아니에요. 결국은. 왜? 과거, 미래, 현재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꿰뚫고 볼, 볼, 보려고 그랬을 적에는 결국 혼자만의 힘으로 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지. 이 목신, 이 자연의 이치라고 그랬잖아요. 목신, 큰 나무들, 그 신도 제가 가서 어, 삼백 년, 오백, 육백 년 된 나무에서 제가 기도도 해보고 많이 해봤어요. 근데 감을 줘요. 위에 보면 그 목신이 딱 도포자락 했고 수염 이렇게 기르고 딱 왔냐 하고 딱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없다는 얘기를 못하는 거야. 오륙백 년 된 그런 목신도. 예. 또 그 용궁신에 가면 그 용궁에 보면 그 바닷가 같은데, 예, 그런데 보면 용궁님 다 이렇게 올라오셔. 장군님들이나 용궁 동자 선녀들이 해서 싹 물 위로 걸어서 이렇게 와서 머리 쓰다듬고 가는 걸 저는 그런 거를 화경으로 봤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없는 게 아니라는 얘기, 없는 게. 예. 그런 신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고하고 그렇게 해서 이게 맺어지는 게 이게 음양 오행의 하늘을 고하고 땅에 고하고, 어, 하늘의 양이다 그러면 땅에 이제 음이단 말이야. 어. 그런 신들에게도 고하고 음양 오행 신에게도 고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연의 이치. 자연의 이치는 뭐야? 거짓 없이 겸손하고, 어? 또 양보할 줄도 알고 남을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그런 걸 하지도 않고, 어, 묵묵히 착하게 어, 베풀, 베풀 수 있는 덕목도 있어야 되고, 음, 남에게 가슴 아픈 얘기 하지 말아야 되고, 예. 그렇게 살아가는 게 바로 도예요. 그게 바로 도법 자연이란 얘기야. 그게 바로 도인이야. 그게 도인, 도인 뭐 큰 거 아니에요. 뭐 천도 내다보고 뭐 무슨 뭐 도, 도포자로 있고 뭐 수염 이렇게 길고 이게 도인이 아니야. 그냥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묵묵히 자기 일을 해가면서, 그 노자님이 얘기했을 때는 자연의 이치, 자연의 그 환경 속에서 기도도 해보고 폭포 속에서 물이 떨어지는 걸 보고, 아, 물이 위에서 떨어진 게 물 같은 사람이, 예? 상선약수다. 어. 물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 어, 물은 위에서부터 떨어지면서 밑으로 이렇게 숨은 대로 이렇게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가기 때문에 낮추고 또 남들이 가기 싫은 곳에 가서, 어, 그게 바로 선이다. 선은 도다. 어. 이렇게 비유해갖고 얘기를 하셨다는 얘기죠. 야, 그만큼 이 노자님의 그 환경 속에서 비유법 속에서 이 도, 대자연을 이 응용을 해서 얘기한 게 바로 도덕경이에요. 예. 거기에 따른 또 주나라 시대 때 그 뭐냐 정치, 그것도 춘추전국 시대 때니까 예, 많은 그런 강, 힘 있는 사람이 전쟁을 많이 일으킨 나라 그때 시대 아니에요. 패권을 다투고 지금 러시아가 지금 그런 짝이야. 자기 땅이 그렇게 세계에서 최고 최고 큰 땅이야. 어, 그 큰 땅에서 그걸 욕심을 못 버리고 남의 땅을 또 조그만 땅을 더 먹고 싶어서, 그게 바로 욕심인데 그 노자님의 도의 사상에 어긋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이유에 어쨌든 간에 어, 뭐 자기 다 때리는 뭐가 이유가 있겠지. 남 생사람들 죽이고 어? 그 유부녀의 애기들 다 죽이고 이거 무슨 원망을 다 받을까. 음. 다 그거 하늘에서 큰 죄를 받는 거예요. 어. 또 그런 사람들이 있단 얘기야. 어. 왜? 음과 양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럼 우리나라도 과거로부터 숱하게 그냥 뭐 몇, 몇백 번, 몇백 번이 아니라 몇천 번이 될 수 있는데 뭐 어마어마한 숱한 약탈을 당하고 어? 많이 침략을 당해갖고 지금 우리나라가 매를 많이 맞았던 거야. 매를 과거부터. 예. 그러니까 단단한 거야 우리나라 이 국민성들이. 예. 그게 지금 보상을 받는 거예요 지금. 예. 앞으로 더 이제 쫙 탄탄대로로 뻗어나가는 거야. 어. 그런 이치야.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도, 우크라이나도 어, 조금 음, 힘든 과정이지만 예, 극이 올라왔을 적에는 또 언덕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는 얘기야. 어, 좋은 일이 있다가도 또 나쁜 일이 있는 거고. 어. 근데 지금 환경이 지금 전쟁 폐허가 됐지만 요거를 전란을 잘 이겨내면 아, 나중에는 또 이렇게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게 바로 음양의 조화. 어, 이런 이치를 우리는 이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게 다 똑같아요. 어느 누구나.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평범하게 어, 거의 무탈, 무탈하게 딱 선남선녀 만나서 부모님 오래오래 사시고 어, 자기 나름대로 먹, 먹을 수, 먹을 만큼 직장생활 또 자기 나름대로 부를 조금 가지고 축적하고 이렇게 해서 살아가면서 어, 남한테 나쁜 짓 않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가장 큰 복이에요. 그 사람들이. 저는 그렇게 봐요. 가장 큰 대복 받은 사람들이야. 어.
그런 사람도 열에 세 명. 어. 파란만장한 사람도 열에 세 명. 어. 부가 많은 사람도 열에 세 명. 거지 같은 사람도 열에 세 명. 어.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 악보다는 선으로 살아갔으면 하는 게예요. 과거에 악으로 살, 뭐 남을 비하하고 비판하고 맨날 비하 발언하고 맨날 진짜 무슨 안 좋게끔 음, 했, 했었다라면 지금은 이제 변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래야 이제 하늘에서 예뻐해갖고 천도무친이면 상여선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하늘에서 그 착한 사람들에게 어루만져주고 내가 올라가더라도 좋은 곳으로 딱 이렇게 인도해 준다는 얘기죠. 아주 중요한 얘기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 더 배우면 뭘 하겠습니까? 사람이 돼야지. 인격이 돼야지. 예. 그런 자연의 이치를 잘 어, 새겨들어서 어, 조금 뭔가 내려놓고 어, 조금 베풀면서 어, 또 바르게 착하게 어, 열심히 살아간다 그러면 분명히 예, 지금 현생에서 내가 큰 뜻을 못 이루더라도 어, 다음 생에서는 하늘에 올라가 또 다음 생에 또 내려왔을 적에는 예. 천산생계가 인간세계 다음에 천산세계 아니에요. 뭐 뭐 아, 뭐 뭐 뭐 지옥고 뭐 어? 축생계 아수라 뭐 이렇게 있잖아요. 어, 인간계 천상계 있는데 육계 중에서 예. 그게 지금 우리 인간계에서 살고 있는 거야. 인간계. 예. 다음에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그러면 천상계로 가야겠죠. 어. 저도 그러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어, 나중에 축생계로 또 아수라 지옥계로 떨어, 떨어지면 그 얼마나 그 진짜 불행하겠습니까? 예. 그런 이치를 저는 조금 알기 때문에, 많이는 않아요. 조금 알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조금 어, 내가 어, 많이 알고 하늘을 내다보고 천도를 보고 어, 이래 하더라도 어, 남한테 자꾸만 나쁜 시선으로 공격하고 음, 내 주장이 맞다고 해서 막 까고 남이 비록 잘못하더라도 어, 그거를 자꾸만 어, 공개적으로 자꾸만 이 상대방에게 많은 공격 비하 발언한다 그러면 물론 자기 말이 올, 옳아 그래 옳아 옳지만도 그건 결코 좋은 게 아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남을 비하 발언하는 것은 삼가하는 게 좋다. 저도 인간입니다. 저도 내 싫다 그러면 저도 당연히 욕 나갈 수도 있습니다. 욕도 좀 잘해요. 옛날에 경찰 생활하면서 어, 피의자들 신문 받았을 적에 그때 막 타자로 막 피의자 신문 받고 조사받고 다 했잖아요. 말 안 되면 주먹이 날라갔어요. 진짜로. 어.
그런 시대에 살았는데 지금 이게 얼마나 저도 업이 많았겠어요. 욕도 많이 하고 앞에서 담배도 팍팍 펴, 폈었고 어, 지금 있을 수 없는 얘기들 하고 있는 거지 지금은. 어. 그러니까 그게 다 업이야. 남의 돈도 좋아하고 어. 그게 이게 그냥 바람처럼 다 날아가고 그게 그게 업으로 이제 현생의 업, 업이 예, 많이 있는 것을 지금 제가 자꾸만 소멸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소멸하려고 노력할 적엔 일차적으로 자기의 수행이야. 어. 수행, 기도 뭐 이런 거겠죠. 어, 그게 거기서 좀 더 가다 보면 뭐 진리 깨달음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다 거기서 거기야. 진리 깨달음, 수행, 도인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로 그것만 안 하면 돼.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어, 남한테 폄하 발언 같은 거 안 하고 음. 거기서 조금 내가 득도를 한다 그러면 남한테 이제 도와주고 어, 좀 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는 사람들 어. 한 단계 좀 더 위겠죠 아무래도. 어. 남한테 좀 베푼다는 게 얼마나 그게 아무나 못합니다. 그 아무나 있어도 못하는 사람 못해요. 어. 없어도 할 사람은 다 합니다. 예. 저는 그런 것도 못 해봤다는 얘기지 한 번도. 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새롭게 거듭 나갔고 저뿐만 아니라 어, 오십, 육십 대 지천명 시대니까 어, 지약진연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명자 불원천이라는 게 또 있어요. 어. 그게 이 지약진연이라고 이 육십 대 오면 오십 대, 육십 대 더 접어들면 하늘의 이치, 하늘의 도, 음양오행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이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 어. 열심히 공부해서 깊게 공부한다라면 내가 최고라는 얘기 할 수가 없는 거야. 요런 이치과정 다 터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공부가 되는 거지. 그냥 이 공부도 아무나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 네, 여러분들 뭐 더 얘기할 것도 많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도 어, 제가 오늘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음, 이제 여기서 이제 그만 줄일까 해요. 어, 여러분들 이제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팡, 팡, 팡. 우리 동자가 인사드려요. 까꿍 까꿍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로 가느냐 영.